샬롬! 유월 둘째 주 NEWSONG J 광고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청년대학부 학예 단기 선교가 오 개국에서 다음과 같은 일정으로 진행됩니다. 더불어 이번 주와 다음 주에는 단기 선교 물품 후원도 받을 예정이오니 청년대학부원들의 많은 기도와 후원 바랍니다. 청년대학부 학예 수련회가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학예 수련회를 기도와 믿음으로 준비하며 부어주실 새로운 은혜를 기대하는 청년대학부원이 되길 소망합니다. 유월 군장병 기도회가 진행됩니다. 군지체 및 입대를 앞둔 영혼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는 청년대학부원이 되기를 바랍니다. 유월 선교비전 기도회가 진행됩니다. 뉴송 J의 비전이 선교가 되길 소망하는 청년대학부원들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온유와 함께 호흡할 봉사자를 모집합니다. 십일 년간 이어진 사랑의 엠브릴레이에 함께 동참하는 청년대학부원들은 웹주보를 참고하여 신청해주세요. 다음 주 수요일 이 주차 삼 점 오 기도회가 찬양예배 형식의 점점 기도회로 진행됩니다. 대학부원들이 기쁨과 능력을 얻는 기도회가 되기를 소망하며 많은 참여 바랍니다.
더위가 물씬 느껴지는 계절, 어느덧 이천십구 년의 유월을 맞이했습니다. 연초에 계획했던 영적인 계획들을 잘 지키고 계신가요? 저희에게 주어진 이 하프타임을 잘 정비하여 남은 하반기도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뉴송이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